네, 안녕하세요. 맞춤 안경사 티비 안경사 은사빈입니다. 네, 반갑습니다. 네, 오늘 이제 손님께 양해를 구하고 손님이 지금 선택하신 안경인데, 이 안경이 지금 변색 렌즈예요. 예, 이 변색 렌즈가 여름에는 진짜 안 변해요. <laughs> 그래서 왜 이렇게 안 변하냐, 그 설명도 한번 드리고, 그 다음에 실제로 얼만큼 변하는지 나가서 한번 테스트도 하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. 오늘 온도가 뭐 삼십 도가 좀 넘죠. 습도도 좀 되게 높을 거예요. 이런 날 얼만큼 변하는지, 자, 일단은 이렇게 색이 변하기 전 실내에서는 한 요 정도 되죠. 뭐 변색 렌즈 뭐 여러분들 잘 아시니까. 그런데 이거를 가지고 밖에 한번 나가 볼게요. 색이 얼만큼 변하는지. 어, 어지러워. 어, 되게 날씨가 덥습니다. 여름에는 색이 좀 잘 안 변해요. 이유가 뭐냐? 얘가 이제 화학 반응을 일으켜야 되거든요. 자외선에 화학 반응을 일으켜야 되는데 온도가 너무 높으면은 지가 변할까 말까 갈팡질팡 하는 거예요. 예. 한 십 년 전에는 이제 중동이나 뭐 이런 동남아 쪽에서는 변색 렌즈를 잘 판매를 안 했대요. 왜냐? 너무 더우니까 잘 안 변하는 거예요. 그런데 최근에는 이제 온도가 높아도 날이 뜨거워도 색이 잘 변하는 렌즈들이 많이 나왔답니다. 요게 이제 호야라는 제품, 이제 센서티 투라는 제품인데, 요게 색이 좀 가장 잘 변하기는 해요. 자, 그러면은 어느 정도 좀 진해졌나 한번 봐볼까요? 가서 한번 봐보죠. 확실히 음, 날씨가 온도가 낮을 때 비교하면은 좀 덜 변하기는 해요. 그런데 아까 보면 나가서 보잖아요. 눈부심이나 이런 것들은 상대적으로 거의 없어요. 그러니까 온도가 낮을 때에 비해서는 한여름에 삼십 도가 넘어가는 이 상황에서는 덜 변하는 건 맞지만 실제 불편함은 없다라는 거고요. 색이 변하는 정도는 사실 좀 메이저 제품들이 잘 변해요. 뭐 호야 가장 좋고요. 그 다음에 뭐 에실로사에서 나오는 트랜지션 제품들 굉장히 좋고요. 그 다음에 뭐 짜이스에서 나오는 변색 렌즈들 굉장히 다 좋아요. 조금은 좀 저렴하게 나오는 예전 세대 변색 렌즈들이 있어요. 이제 그게 이제 아무래도 조금 더 가격이 저렴하게 판매가 되는데, 제 경험상으로는 확실히 그게 좀 덜 변하기는 해요. 예, 그래서 조금 더 성능 좋은 거 쓰시려면은 최근에 개발된 변색 렌즈 제품들을 선택을 하세요. 그러면은 편리하게 안경을, 변색 렌즈를 잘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좀 많이 연해졌나요? 많이 연해졌죠? 네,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네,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. 맞춤 안경사 티비 안경사 은사빈이었습니다.